분수처럼 나오지?
거기 봐봐. 하얗게.
그래.
끝에.
내가 지금 얘들 두 줄하고 저 끝에 두 줄. 지금은 그것만 딱 틀어놨거든. 지금 저쪽 끝에 것까지 제가 하잖아.
응,
그러면 저 위에 가지 있지.
응.
저 위까지 올라가. 분수쇼는 이 정도보다 훨씬 더 많이 있어. 여기가 거의 수평 비슷하면서 딱 제일 잘 돼 있어.
그렇지.
지금 추이줄이 제일 잘 돼 있어. 어떻게 보면 고랑이 확실하게 파져 있잖아.
그렇지.
그러니까 다른 데도 사실은 저런 식으로 둔덕을 할 게 아니라 얘는 둔덕 거의 없이 그냥 고랑 확실히 팠잖아.
요런 식으로.
이렇게 했어야 돼. 포크레인 작업을 하든 뭘 하든 그렇게 했으면 좀 많이 좋았을 건데 이미 이제 뭐
니 알아서 크세요.
그렇지. 이제는 더 이상 뭐 손대기는 어려워. 내가 다시 만약에 한다 하면은 요런 식으로 할 거야. 요런 식으로. 요런 식으로 하면 딱 좋을 것 같아. 지금 추이줄처럼 요 정도 높이 딱 좋거든. 그래갖고 이렇게 깔고 이쪽도 깔고 그러면은 얼마나 좋아요 봐. 물을 딱 대고 약도 그냥 여기 쭉 가면서 치고 기계 필요 없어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물 다 줬습니다. 한 5분에서 10분만 더 주고, 어? 그러고 가요.